농협상호금융이 50주년을 맞아 임산부 우대 상품인 아이든든 예적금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또한 50주년 기념 심포지엄을 열고 상호금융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지난 2일 경기도 양평군 계군농협에서 농협상호금융 소성모 대표이사 등이 참석한 가운데 아이든든 예적금 상품 출시를 기념하는 1호 가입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번에 출시된 아이든든 예금 상품은 상품 가입으로 발생하는 농축협 판매 수익 중 일부를 출산 장려기금으로 조성하며 이 기금을 활용해 아이든든 적금 상품에 가입한 임산부를 대상으로 기본금리 외에 최대 0.75% 우대금리를 제공합니다. 한편 농협상호금융은 외부 전문가와 농축협 임직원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50주년 기념 심포지엄을 열고 상호금융의 발전 방안에 대해 심도 있는 토론을 진행했습니다.